칠십오 장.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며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섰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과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지 하였노라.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고만한 목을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으로나 서쪽에서 말미하지 아니하며 남쪽에서 말미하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고 저를 높으시리로다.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썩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께 쏟아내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고 찬양하며 또 악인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리로다. 칠십육 장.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거기에서 그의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이 없이 하셨도다. 주는 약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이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주께서는 경외 받으시니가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로 찬송하게 될 것이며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로 금하시리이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어다. 그가 고관의 길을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에게도 두려움이시로다. 칠십칠 장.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가 귀를 기울이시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으며 밤에는 내 손을 두고 거, 거두지 아니하였도다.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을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푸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으로 영원히 끝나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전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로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가 낮은 소리로 내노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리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총량하나이다. 하나님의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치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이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에서 인도하셨나이다. 칠십팔 장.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우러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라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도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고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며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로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브라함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인들에게 기이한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시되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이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으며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으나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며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요구를 구하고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풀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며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라 하셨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으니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로다. 그러나 그가 위에 궁창을 명령하며 하늘문을 여시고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며 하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이다. 사람이 힘센 자의 떡을 먹었으며 그가 음식을 그들에게 충족히 주셨도다. 그가 동풍을 하늘에게 일하게 하시며 그의 권능으로 낭풍을 인도하시고 먼지처럼 많은 고기를 비같이 내리시고 나는 새와 바다의 모래같이 내리셨도다. 그가 그것을 그들의 진중에 떨어지게 하사 그들의 거처에 두르셨으므로 그들이 먹고 심히 배불렀나이다 하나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도다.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여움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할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려 뜨리셨도다. 이러함에도 그들이 여전히 범죄하여 그의 기이한 일들을 믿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낮에는 헛되이 보게 하시며 그들의 횟수를 두려움으로 보내게 하셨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실 때에 그들이 그에게 구하며 돌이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고 하나님이 그들의 반석이시며 지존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속자이심을 기억하였도다. 그러자 그들의 입에서 그에게 아첨하며 자기 혀로 그에게 거짓을 말하였으나 이는 하나님께 향하는 그들의 마음에 정함이 없으며 그의 연약에 성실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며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그들은 육체이며 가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게 하며 몇 번인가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시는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때 하나님이 애굽에서 그의 표적들을 소안들에서 그의 징조들을 나타내사 그들의 강과 시내를 시로 변하여 그들로 마실 수 없게 하시며 쇠파리 떼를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을 물게 하시고 개구리를 보내어 패하게 하셨으며 그들의 토산물을 황충에게 주셨고 그들이 수확한 것을 메뚜기에게 주셨으며 그들의 포도나무를 우박으로 그들의 뽕나무를 서리에 죽이셨으며 그들의 가축을 우박에 그들의 양떼를 번갯불에 넘기셨으며 그의 맹렬한 노여움과 진노와 분노와 고난 곧 재앙 천사들을 그들에게 내려보내셨으며 그는 진노로 길을 닦으사 그들의 목숨이 죽음을 면하게 못하게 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전염병에 붙이셨으며 애굽에서 모든 장자 곧 함의 장막에 있는 그들의 기력이 처음인 것을 치셨으나 그가 자기 백성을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그들을 완전하게 인도하시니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으나 그들의 원수는 바다에 빠졌도다. 그들은 그의 성소, 영역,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또 나라를 그들 앞에 소유내시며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여 그들의 조상들같이 배반하고 거짓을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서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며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로 그를 진노하게 하셨으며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사람 가운데 세우신 장막 곧 실로의 성막을 떠나시고 그가 그의 능력을 포로에게 넘겨주시며 그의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그가 그의 소유 때문에 분내사 그의 백성을 칼에 넘기셨으니 그들의 청년은 불에 사라지고 그들의 처녀들은 혼인 노래를 들을 수 없었으며 그들의 제사장들은 칼에 엎드리고 그들의 과부들도 애곡하지 못하였도다. 그때 주께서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포도주를 마시고 고함치는 용사처럼 일어나사 그의 대적들을 쳐물리쳐서 영원히 그들에게 욕되게 하셨도다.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그의 사랑하시는 시온의 산을 택하시며 그의 성소를 산의 높음같이 영원히 두순 땅을 지으셨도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사 양의 우리에게 취하시며 전양을 지키는 중에서 이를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가르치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의 자기 마음의 완전함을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칠십구 장. 하나님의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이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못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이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화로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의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하신 자들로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칠배나 갚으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의 주의 목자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오다. 팔십 장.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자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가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해서 어느 때까지 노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으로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닥까지 넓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헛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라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원하소서. 돌아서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힘이신 줄기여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라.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먼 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손에 있는 자 곧 주의 위하여 힘있게 있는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서 물러가지 아니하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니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